스톤타운입니다. 자, 동격이죠, 컴마는. 자, 얘는요, 유네스코의 세계 heritage가 이제 유산입니다. 유산. 유산인데, 유산 지역입니다. 그것은 one of the oldest district 되겠습니다. 가장 오래된 어떤 지역이죠. 지역 구역입니다. 어디에 있는 거죠? 여기에 있는 구역이죠. 그럼 얘는 도대체 뭐냐? 이것도 동격이죠. 이것은 섬인데, 그죠? Off the coast, coast 해안이죠. 이게 뭐, off는 벗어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앞바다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해안에서 벗어난 거니까. 탄자니아의 앞바다에 있는 섬이죠. 섬에 있는 한 지역이에요. 그 다음에 former 이전에 이런 얘기죠. this는 이전. 이 이전에 Swahili Trading Town 무역 마을은, 이 마을은 이다라는 얘기죠. 바로 뭐냐면 바로 미로였습니다. 그죠? 작은 street 거리와, 그죠? 골목으로 이루어진 미로였습니다. 시장도 있고요. 모스크는 이슬람 사원을 얘기하는 거죠. And 그리고 <clears throat> 다른 역사적 건물들로 이루어진 그러한 미로다라는 겁니다. 자, 뭘 포함하는 거죠? 자, 뭘 포함해? 이 역사적 건물들은 other historic buildings는 뭘 포함하는 거냐면 바로 요거죠. 요거는 뭐냐면 영국 선교회, 영국 선교회 교회를 포함한다는 얘기죠. 어디에? 그 어떤 사이트 지역에. 아, 이 장소로 봐야 되겠네요. 장소가 나을 것 같아요. 장소. Of the old central slave market. 오래된 중앙 노예 시장. 오래된 중앙 노예 시장 있던 장소에 있는 영국 선교회 교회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즉, combining. 자, 이런 얘기죠. 뭘 결합하냐면 페르시아, 인도, 유럽, 아랍, 그리고 아프리카 아키텍처 건축이 결합하여 스톤타운은 자, has been occupied 되겠습니다. 이거 수동태죠. 거주 하는 거죠. 거주하다. 뭐에 의해서 거주되었냐면, 아니, 거주되는 거죠.
누구에 의해서? occupy가 차지하고 이런 건데 인간이 차지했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에 의해서 거주가 되었는데 동안 얼마 동안이죠? 3 century, 3세기 동안에 이런 얘기죠. 첫 번째 동사고요. 두 번째 동사. 그리고 is famed, be famed for 되겠습니다. 뭐뭐 때문에 유명하다는 얘기죠. 유명해졌어요. 뭐 때문에 유명해졌냐면 아름답게 새겨진 조각이 된 나무로 된 문 되겠습니다. 때문에 유명했습니다. 자, House of Wonders 되겠습니다. 이거 그냥 고유명사죠. Wonder라는 거죠. 요거는 뭐냐면 이게 또 동격이네요. 그 이전에 어떤 palace였죠. 궁궐이었어요. 궁전이었습니다. 누구? 술탄이죠. 술탄인 이 사람의 궁전이었던 House of Wonders라는 것은 이렇게 이게 주어져 is다. is. Open, 개방됐다는 얘기죠. To 에게 개방됐어요. The public, 대중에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자, its other claims to fame 되겠습니다. 숙어가 하나 나왔어요. A is to 이렇게 했죠. A가 유명한 이유. 자, A가 유명한 이유는 뭐냐? That이라는 거죠. 프레디 머큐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도 동격이죠. 이 사람은 뭐냐? 바로 lead singer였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냥 lead singer는 lead singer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Lead singer인 퀸 되겠습니다. 이 퀸이 뭐냐면 영국의 락 밴드인데 그의 lead singer였던 프레디 머큐리라는 사람이 was born there. 거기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